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어, 또 일주일 만에 영상입니다. 월요일마다 촬영을 제가 그동안은 했었는데 어, 일정이 좀 착오가 생겼습니다. 올리자마자 월요일마다 수업이 생겨서 월, 화, 수 수업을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지? 예, 고민이 생겼는데 오늘이 돼서야 좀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을 좀 모르겠어요. 바꿀 것 같은데 그래도 주 이 회 영상은 고정할 테니까요. 어, 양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도 수학 교과 교재 연구 및 지도법으로 갖고 왔고요. 그와 관련해서 네 번째 영상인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너무 더워요. 에어컨이 안 들어오거든요. 중앙 통제를 받고 있다 보니까 에어컨이 안 들어오는데 지금 선풍기 소리가 마이크에 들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들린다면 예, 이 부분도 또 양해를 구해야 되겠네요. 양해를 구합니다. 어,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수의 체계 확장에서 학생들이 알아야 할 사항으로 유리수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유리수를 인식론적 장애와 관련해서 여러분께 좀 몇 가지 소개를 해보고자 하고요. 오늘 영상은 십 분 정도 생각하는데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수학적 외상법이었나요? 그걸로 설명을 했었는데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형식 부력의 원리입니다. 이 형식 부력의 원리는 프로이덴탈이 얘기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특히나 양수 곱하기 양수는 아는데 양수 곱하기 음수 내지는 음수 곱하기 양수일 때 설명하게 되는 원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삼 곱하기 이를 하면 육이 되고 하나씩 낮춰진다라고 했을 때 삼 곱하기 일은 삼이 되죠. 그리고 삼 곱하기 영은 당연히 영이죠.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보다 한 단계 더 떨어지면 음의 부호 일, 즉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를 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사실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수 곱하기 음수가 음수가 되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음수를 설명하기 위한 방법 세 가지 그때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샘돌, 우체부, 수직선 있었죠? 그것을 이것과 결합하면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해석을 한 겁니다. 샘돌인 경우에는 이제 곱하기니까 이 묶음에 대한 처리를 반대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샘돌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단색인 검은 돌, 흰 돌 있을 텐데, 뒤집을 수 있는 검은 돌, 흰 돌이라면 좀 더 보여, 이제 보여주기가 편하겠죠. 그런 점에서는 샘돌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에 묶이는 방법이 조금은 다르겠죠. 묶였다라는 것 자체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었을 때는 이제 실로 묶음을 표현한다고 가정하면 뭐 빨간색, 파란색 이 두 가지 색상을 놓고 이제 구분을 한다면 이 또한 형식 부력의 원리와 접목시켜서 샘돌 원리를 적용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던 게 있더라고요. 이비에스 매스에. 거기에서도 여러분이 혹시나 시간이 되시면 어, 시청하시는 거를 좀 권장드려 보고요. 실제 수업에서도 그 영상을 보여주니까 학생들이 조금 이해하더라고요. 그 책에서도 예전 이제 고전 책에 정부술이라는 책이 있다고 합니다. 정부술이 뭐냐면 정은 양수의 정을 의미하고 부는 그 불 아니고요. 다른 이제 부자를 쓰는데 음의 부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정부 그리고 술은 이제 기록할 술자를 쓰게 해서 한자가 완성이 된 건데, 그때 얘기한 걸로 주고받는다, 그러니까 우체부 모델이죠. 우체부 모델을 통해서 주고받는다를 양수 음수로 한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 영상 뒷부분에 곱하기가 나오는 걸로 저는 봤어요. 만약에 아니라면 <laughs> 죄송합니다. 음, 그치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곱하기 상태가 우리가 더하기를 좀 더 축약해서 만들어진 어, operation, 그러니까 연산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 원리를 설명할 때는 이렇게 이제 제공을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근데 이런 부분이 또 있겠죠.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가 됨을 설명하려면 형식 부력의 원리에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는 건데, 여기서 또 한 번 거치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그러면 아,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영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이가 된다. 이런 식으로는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뭐 그게 과연 형식 부력의 원리와 과연 맞는가 생각은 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죠. 그렇게 좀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형식 부력의 원리를 설명하신 분은 이제 프로이덴탈인데요. 이 프로이덴탈은 수학화 이론, 그러니까 현실 세계와 수학적 세계의 연결을 시켜주신 학자죠. 그렇게 좀 더 응용을 하면 수학적 모델링이 될 텐데, 그때 이야기하기로 수적 사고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기하적 사고에서도 일어난다 라고 해서 기하적 대수적 형식 부력의 원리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유리수를 넘어갈게요. 유리수는 아시다시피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때 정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다시피 양의 정수, 음의 정수, 그리고 그 사이에 영이라는 수가 존재하죠. 유리수는 이제 영어로 표현을 했을 때 두 가지를 갖습니다. quotient number 또는 rational number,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quotient를 쓴 이유는 이제 몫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모, 분자를 갖는다라는 취지에서 quotient를 쓰고 있고요. ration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리수가 이상적인 수라고 이제 표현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영어적 해석이 되는 것 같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아시다시피 이제 정의를 내려보면 분수로 표현을 하는데, 기약분수인 상태에서 나눌 수 없고 분모가 일이 아니고 다른 어떤 수들 대신에 영이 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렇게 했었을 때 나타나는 부분이 유리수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 부분 일이 아니고 이렇게 나타냈던 거는 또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유리수를 지도할 때 어떤 것을 유의해야 하는가 라고 했었을 때 저는 세 가지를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음수도 이제 배우기 때문에 일단 가정을 저는 해놨습니다. A하고 B가 양의 정수라고 했었을 때 분모에 음수가 있고 위에는 양수로 존재하고 있는 형태, 그리고 반대의 형태, 즉 분모가 양수고 분자가 음수일 때 그 둘은 서로 같은가? 같은가요?
우리는 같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설명할 때는 또 학생들에게 오해를 낳기 쉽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먼저 설명이 되어야 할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형식 부력의 원리 내지는 다른 모형, 샘돌, 우체부, 수직선 뭐 여러 또 모형들이 있겠죠. 그런 것을 가지고 설명을 하면 학생들이 인식론적인 장애를 갖지 않을 확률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의미로는 이제 문맥인데요. 문해력과도 연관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는 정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나눈다의 개념이죠. 사과 삼분의 일로 나눈다. 그리고 야구에서 얘기하는 타율. 타율이라고 한다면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건 삼십 타수 십 안타. 어, 십 안타. 그러니까 삼십 타석에 들어갔을 때 열 개 안타를 친 거죠. 그랬을 때 이 둘은 같은 의미인가? 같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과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 자체가 일단 삼분의 일이고요. 삼십 타석 십 안타라는 뜻은 삼십분의 십이니까 기약분수로 표현하면 역시 삼분의 일이죠. 그 둘은 같은 의미가 됩니다. 하지만 다른 상황이라고 보고 다른 의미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초등학생이니까. 특히 초등학생은 기약분수가 또 되어 있지 않으면 모르죠. 삼십분의 십이 삼분의 일과 같다라는 의미를 모를 수 있고, 특히나 오, 십 이렇게 오의 단위로 떨어지거나 이의 배수로 증가해서 맞춰지는 경우면 모르겠는데, 다른 수, 그러니까 다른 수의 배수죠. 삼의 배수, 육의 배수, 칠의 배수 이렇게 등장을 했었을 때 과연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삼분의 일이라는 내용과 타율로 그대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십일 타수 칠 안타라고 되어 있었을 때 같은 의미인가 라고 하면 더 모른다예요. 정확하게 지금은 영을 제거하면 되니까 더 쉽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더 어렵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유리수를 지도할 때는 이런 부분이 좀 더 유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세 번째는 제가 구조적 동치관계를 적기는 했는데, 사실은 이 부분은 대학 수학에서 배우는 내용이라서 대학 수학에서 유리수를 좀 더 배우고 싶은 부분, 이런 부분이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분이 일단 넘어가서 <laughs> 제 목표는 실패했지만 계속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등분제와 포함제에 대한 개념을 혹시 아시는지요? 음, 등분제, 포함제. 우리가 이제 이 나눗셈을 배울 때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 돼서야 나눗셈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랬을 때 지금 제가 검은 돌 여덟 개를 그려놨는데요. 여덟 개를 그려놨고 나누기 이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두 가지 상황을 주는 거죠. 그 두 가지 상황은 다르게, 하나는 여덟 개의 공을 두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준다라는 문장과 여덟 개의 공을 두 개씩 묶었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등분제, 포함제라는 개념이 이렇게 사용이 된다는 건데, 어? 답은 사로 똑같잖아요. 하지만 그 사가 얻어지는 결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공을 두 명에게 똑같이 나누어졌으니 한 명에게 가는 공은 몇 개인가 라는 것을 했을 때 네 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즉, 한 명일 때 네 개라는 데이터를 주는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인 경우 여덟 개의 공을 두 개씩 묶었다라는 점에서 그러면 그 묶음은 몇 개가 되겠느냐라고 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묶음이 몇 개니까 네 묶음이 되는 거죠. 어? 뭔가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덟 개의 공을 두 명에게 나눠줬으니 한 명에게 네 개의 공이 갈 거고요. 네, 여덟 개의 공을 두 개씩 묶었을 때 그 묶음의 개수는 네 개가 될 겁니다. 똑같이 나누어 준다라는 그 문맥 때문에 등분제라는 것은 단위가 다릅니다. 제수와 피제수의 단위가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팔이라는 제수가 있고 이라는 피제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clears throat> 그랬을 때 단위가 다르죠. 공은 개로 세고요. 사람은 명입니다. 그러면 뒷부분에 나오게 되는 내용은 개, per 명이죠. 그러니까 이 per라는 단위가 좀 중요한데요. 물리에서 여러분들이 속력, 가속도 이런 거 계산을 했을 적에 미터 per sec, 킬로미터 per hour, 그러니까 시속 몇 킬로미터, 초속 몇 미터 이렇게 표현하는 단위가 있었죠. 이런 경우가 대부분 등분제입니다.
하지만 포함제인 경우에는 제수와 피제수의 단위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덟 개의 공, 두 개의 공 이렇게 묶는다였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둘의 단위가 삭제되면서 다른 단위가 나타나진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네묶음이요. 그러니까 의미 차이가 분명하게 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 이에 따라서 초등수학에서도 활동을 시키면서 상황이 어떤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유리수 부분을 봤지만 정확하게는 뒷부분이 좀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죠. 등분제, 포함제. 그래서 등분제는 단위가 다른 두 개의 제수, 피제수와의 관계를 소-, 어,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결과물이고요. 포함제는 제수와 피제수의 단위가 같아서 새로운 어떤 단위가 나타나지는 경우가 포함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예비교사들한테는 좋겠지만 초등학생들한테는 활동을 시키면서 더 명확하게 접근해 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유리수는 이제 제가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경험주의보다 관념주의라 좀 더 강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리수보다 실수가 더 강한 부분이고 실수보다 복소수가 더 강한 부분이 맞습니다. 수화연산 같은 경우에는 자연수는 당연한 부분이고 자연수보다 더 큰 부분인 정수도 그렇지만 점점 갈수록 경험주의가 삭제되고 관념주의가 더 커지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관념주의보다도 우리는 처음 경험해보는 학생들에게 경험주의적인 설명은 필요해 보이고, 그렇게 했었을 때 학생들에게 좀 더 수학적인 접근이 용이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고맙습니다.